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희 뭔차살카 채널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대 차량들을 주로 다루고 있는데 3천만 원대, 4천만 원대를 안 올려봤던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문의가 많이 없긴 했습니다. 오늘은 3천만 원대 차량을 보여드릴 건데, 보여드릴 차량은 신형 G80 모델이고요. 이게 저희 채널에서 3천만 원대가 안 팔린다고 하지만 아마 G80을 원하셨던 분이라면은 정말 혹할 만한 차량입니다. 원래는 4천만 원대가 넘어가야 될 만한 차량을 저희 채널에서 3천만 원대로 한번 준비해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G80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3천만 원대에 준비를 했습니다. 야, 3천만 원대면은 키로수가 겁나 많거나 깡통 가져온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신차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키로수가 약 9만 킬로 정도 달렸고요. 깡통도 아닙니다. 제네시스 G80 타시는 분이면 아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popular 패키지예요. 근데 popular 패키지가 한 500만 원 정도 추가 옵션이거든요. 들어가 있습니다. 이 popular 패키지 안에는 around view, LCD, 전자 계기판이 포함이 되고 있죠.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추가적인 옵션으로 Signature Design Selection 2가 들어가 있습니다. 흔히 좀 줄여서 말해서 SDS1이냐 SDS2냐 이렇게 하는데, 1은 퀄팅은 들어가는데 약간 그냥 주름만 좀 들어가 있는 느낌, 색깔 조금 넣을 수 있고, Signature Design Selection 2부터는 퀄팅이 들어가요. 오늘 Signature Design Selection 2가 들어갔습니다. 요것도 또 추가 옵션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G80 뒤에 2열에 타보시면은 가끔 가다가 진짜 컵홀더만 있는, 그랜저에도 오디오 컨트롤러 가는데 컵홀더만 있는 그런 G80이 있어요. 자, 오늘 이 차량은 컴포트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테크 패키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거진 풀옵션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DS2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은 세 가지 시트 색상을 고를 수가 있는데 이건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바닐라 베이지 색깔의 투톤 시트 있어요. 준 베이지 색깔의 투톤 시트 있어요. 그 다음에 스모키 그린의 투톤 시트가 있습니다. 아마 이거 세 개 중에 가장 많이 했던 거는 이 준 베이지 시트를 가장 많이 했습니다. GV80도 그렇고 G80도 그렇고 요즘 뭐 브라운 시트, 뭐 베이지 시트 다 하니까 좀 질리더라고요. 근데 이 스모키 그린이 얼마나 멋있냐면요. 제가 투톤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여러분 여기를 보시면 좀 나와요. 근데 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여기는 우드 들어가고 또 아래쪽은 약간 브라운 느낌으로 들어가요. 저는 이 시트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늘 이 SDS2에 스모키 그린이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래요. 호불호가 정말 갈리는 거여서 선택하실 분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시트는 브라운이지 하시는 분들은 브라운을 가시면 되고요. 저는 안 질리는 이런 색깔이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 자, 세부사항 말씀드릴게요. G80 2.5 가솔린 터보 G80에서 가장 많이 선택한 트림입니다. 2륜 가져왔냐고요? 당연히 4륜이에요. G80 4륜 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2020년 8월 등록 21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9만 킬로라고 했으니까 신차 보증기간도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 제시표에는 저희가 4,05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3,850만 원에 전달드릴게요. 진짜 3천만 원대 G80 찾으셨던 분이라면 선택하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 휀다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이지만 신차 보증도 남아있고요. 중고차 보증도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G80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라인을 상당히 강조를 합니다. 헤드라이트에도 두 개의 라인, 도어 가니쉬 쪽에도, 이 휀다 가니쉬 쪽에도 두 개의 라인이 나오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깜빡이를 켜게 되면은 여기에서도 불빛이 나옵니다. 이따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뒤에서도 두 개의 라인이 있어요. 자, 앞쪽부터 일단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지금 라이트를 제가 안 켜고 데이라이트만 켜고 나오는데 여기 위에 아래에서 총 4개의 LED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데이라이트도 상당히 멋있죠. 앞쪽에 보시면은 이 제네시스 마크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뭐랄까요, 오각형처럼 돼 있는 이런 마크 있죠? 이거는 옛날부터 계속해서 쭉 정진하고 있는 제네시스의 마크입니다. 근데 이 G80 룩에는 어떤 걸 썼냐면요, 자세히 보시면요 여러분, 그 오각형이 그릴에도 들어가 있지 않나요? 그릴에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뒤에서도 머플러랑 같이 보여드리겠지만 머플러도 오각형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이게 컨셉이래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두 개의 라인이 어차피 뒤에까지 쭉 이어지니까 그건 참고해 주시면 되고, 휠도요 여러분, 저는 이게 정말 이쁘다고 생각해요. 이게 진짜 휠이 엄청나게 많아요, G80이. 그래서 이거 말고 엄청 좀 올드해 보이는 요런 방패 휠처럼 생긴 것도 있고, 옵션이 들어가면 21인치 휠에는 5스포크 휠이 들어갑니다. 많은 분들이 그걸 선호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휠이 제일 이쁘다고 봐요. 물론 세차는 좀 빡세겠죠. 그렇지만 저는 자동 세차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봤을 때 가장 인기 좋았던 또 G색 차량입니다. 요즘 검정색, 흰색 안 타는 거 알죠? 여러분들 G색이나 아니면 이런 시멘트 브라운, 시멘트 색깔 같은 경우를 굉장히 많이 타는 추세예요. 외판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물론 문 여는 쪽에 문콕으로 인한 부칠 정도는 참고해 주셔야 돼요. 그것도 하나만 말씀드려야겠다. G80 법인 용도 이력, 법인 회사에서 렌트카로 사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잖아요. 오늘 이 차량 개인이 신차로 뽑은 차량이어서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자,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50% 정도 남아 있고요. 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한 30% 정도. 휠 컨디션 이쪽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계속해서 제네시스는 두 개의 선과 이 마름 오각형의 꼴을 계속해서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일단 뒤에 대류등도 테일 램프도 두 개의 선, 그 다음에 여기 머플러 아래쪽에서 자세히 보시면은 얘도 약간 오각형이에요. 그렇죠? 느낌 오죠? 이런 느낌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80의 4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 이거 없으면 사면 안 돼요.
G80 사면 안 돼. 자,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전차주가 매트까지도 다 깔아놨네요. 자, 운전석 쪽 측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보겠습니다. 휠에는 약간의 스크래치 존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외판 컨디션은 전반적인 컨디션 좋습니다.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 없고요. 물론 뭐 문콕이나 붓칠 정도는 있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열로 들어가 볼까요? 아, 네, 너무 이쁘다 시트. 자, 2열에 탑승을 했고요. 아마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이제 실내등 한번 켜볼게요. 실내등도 터치 은은하게 이렇게 켜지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트를 보시면요 여러분들 너무 이쁘지 않나요? 도어 트림 보면 잘 보이겠다. 잘 보여요? 진짜 보시면 너무나도 완벽해요. 여기 armrest 쪽 2열에 armrest 보여주시면 컴포트 옵션이 들어갔다라고 했잖아요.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열에 열선 시트, 전동 커튼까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컵홀더 공간 여기 있죠. 자, 여기서 오디오까지도 다 틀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armrest 공간 이렇게 뭐 오토 윈도우 뭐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윈도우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컨디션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위에 뭐 천장도 약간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좀 밝을 때 보여드리면 참 좋을 텐데 아쉽네요. 이건 진짜 아시는 분이면 진짜 이거 산다니까요. 저는 G80, GV80 시트 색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1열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스마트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뭐 하이테크 패키지랑 컴포트 패키지인가 뭐가 들어가면은 이 자동 주차 기능, 원격 주차 기능까지도 스마트키에 들어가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에. 자, 시동은 걸려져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90,691km 달린 차량입니다. 위쪽부터 실내등 한번 켜볼게요. 자, 실내등도 은은하게 이렇게 LED로 나오는 거. 자, 실내등 옆쪽으로는 제네시스 커넥티드. 요거는 이제 현대 블루링크나 기아의 유보처럼 제네시스가 이제 독자적인 브랜드가 됐으니까 제네시스 커넥티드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쪽에는 하이패스 단말기 기능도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는 단말기가 위로 들어가다 보니까 룸미러가 이제 bezel-less가 들어갔죠. 뒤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제네시스의 진짜 역대급인 거죠. 이 내비게이션. 저는 사실 지금 신형 G80이 나온다고 하지만 그거 계기판이랑 이렇게 이어져 있더라고요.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거는 진짜 G80 사고 싶지 않아. 저는 차라리 산다면 요걸 사고 싶어요. 이렇게 내비게이션 이렇게 독자적으로 나와 있는 거 너무 멋있지 않나요? 그리고 되게 길어. 이게 워낙 길다 보니까 3분할 되는 화면까지도 나온다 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터치도 되지만 DIS 컨트롤도 있다라는 거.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는 우드 디자인이 들어갔고요. 이쪽에는 프로토 공조기랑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갑니다. 라디오 같은 경우에는 볼륨 컨트롤러 어디 있어 하실 텐데 그 DIS 컨트롤 위로 보시면요, 이렇게 각인이 들어가 있는데 요걸 올리면은 볼륨이 올라가요.
그리고 요걸 내리면은 다음 곡으로 뭐 변경 요런 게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 풀 오토 공조기는 오토 버튼을 여기에 눌러주시면은 켜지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는 이렇게 온도 조절하는 버튼이 있다. 그리고 바람 세기는 터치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로 들어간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기어 콘솔도 이 디자인을 좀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좀 밝은 막 대리석 같은 느낌으로 하시는데 요거랑 요거랑 상당히 잘 어울려요. 자, 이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 그 다음에 DIS 컨트롤, 다이얼식 기어봉이 들어가고요. 2구 컵 홀더 공간, 뒤쪽으로 날개형의 armrest. 자, 이쪽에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인데 반자율 기능 가능하고요. 전자식 계기판도 들어가고요. 약간 핸들이 만두 같지 않나요? 만두? 그래서 별명이 만두 핸들이거든요. 근데 나는 솔직히 못생긴 게 이쁘단 주의여갖고 저는 그런 것도 그래요. 강아지도 귀여운 강아지들보단 불독같이 그런 강아지들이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 핸들도 약간 좀 그런 느낌. 자, 후진 기어 해놓게 되면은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제가 3분할 된다 했죠? 날씨까지도. 아마 내비가 켜져 있으면 내비게이션까지도 다 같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G80 같이 보셨고 나가서 나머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여러분들 3천만 원대 G80입니다. 자, 이 차량 정말 옵션이 많은 차량이어서 깡통이나 아니면 키로수가 많은 차량도 아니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쪽으로 총비용 보시고요. 위쪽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